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 멈춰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 명상은 몸과 마음을 깨우고 하루를 더욱 선명하고 평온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명상입니다. 편안한 자세를 찾아 앉거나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도 괜찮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을 느껴봅니다. 먼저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천천히 코로 공기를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아들입니다. 숨을 쉬는 이 순간 당신은 하루의 시작을 온전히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는 구름처럼 바라봅니다. 이제 몸의 감각을 하나씩 깨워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스캔하듯 몸의 상태를 살펴봅니다. 어깨가 긴장되어 있는지, 턱은 굳어 있진 않은지, 손끝과 발끝은 따뜻한지 느껴봅니다. 지금의 몸 상태를 판단하지 않고 그냥 이렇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가볍게 어깨를 돌려보거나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며 몸을 부드럽게 깨워보세요.
오늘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보내고 싶은지 떠올려 보겠습니다. 바쁘더라도 여유를 잃지 않고 싶은가요? 다른 사람에게 조금 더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은가요? 아니면 나 자신을 돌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하나요? 하루를 위한 작은 의도를 설정하고 그 느낌을 가슴에 새겨봅니다. 오늘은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줄 거야. 오늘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며 지낼 거야. 오늘은 순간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며 살아갈 거야. 이제 그 의도를 숨과 함께 들이마시고 내쉴 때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을 상상해 봅니다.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면 천천히 손끝과 발끝을 움직이며 몸을 깨워줍니다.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늘 하루를 새롭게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눈을 천천히 뜨고 주변의 빛과 소리를 온전히 느껴보세요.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따뜻한 시간을 선물해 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